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일 세 현역 의사 김성훈입니다. 사십 년이 넘는 임상 경험을 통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 바로 발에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 수십 명의 환자들이 관절 통증, 만성 피로, 불면증으로 고통받으며 제 진료실을 찾아옵니다. 그들 대부분은 이미 여러 병원을 전전했고 다양한 치료법을 시도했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죠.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간단한 방법으로 많은 분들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특히 최근에 만난 육십칠 세 박순자 씨의 사례가 기억에 남습니다. 그녀는 십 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조차 힘들어하셨습니다. 수술은 부담스럽고 진통제는 위장 장애를 일으켜 더 이상의 치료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셨죠. 제가 그녀에게 발 반사점 마사지와 바세린을 활용한 간단한 관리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라며 의심스러워하셨지만 절박한 마음에 시도해보기로 하셨죠. 놀랍게도 이 주 만에 통증이 현저히 감소했고 한 달 후에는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발 마사지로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하죠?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처음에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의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발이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학적인 내용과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해드리기 전에 전 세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여러분께 이 놀라운 건강관리법의 비밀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오 분만 투자하면 관절은 물론 피부 건강까지 개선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효과적인 이 방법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발이 우리 몸의 건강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발바닥에는 무려 칠천 개 이상의 신경 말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신경들은 우리 몸의 주요 장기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이러한 연결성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현대의학 연구에서도 발 반사구와 전신 건강의 상관관계가 밝혀지고 있죠. 특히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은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경계를 활성화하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제가 사십 년 넘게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발 관리가 잘 되는 환자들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훨씬 좋다는 것이죠. 특히 노화가 진행될수록 이러한 경향은 더욱 뚜렷해집니다. 칠십팔 세 김영호 씨의 경우를 보면 그는 만성 어깨 통증으로 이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물리치료도 받고 진통제도 복용했지만 일시적인 효과만 있었죠. 그런데 발 반사구 관리를 시작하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처음에는 발을 마사지한다고 어깨가 좋아진다는 게 이해가 안 됐어요. 하지만 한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이제는 손주들과 배드민턴도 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바세린의 역할입니다. 바세린은 단순한 보습제가 아닙니다. 발 반사구 마사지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매개체 역할을 하죠. 바세린의 점성이 적절한 마찰을 만들어내고 이는 반사구 자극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더구나 바세린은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의 건강한 피부 상태는 전신 순환과 신경 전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운 노년층에게는 더욱 중요한 관리법이 되는 것이죠. 구체적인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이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우선 발을 따뜻한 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약 삼십팔 도 정도의 온도가 적당합니다. 십 분 정도 족욕을 하면 더욱 좋습니다. 발을 부드럽게 말린 후 콩알 크기의 바세린을 발바닥 전체에 골고루 바릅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 미끄러울 수 있으니 적당량만 사용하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중앙부터 시작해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특히 발바닥 앞쪽 볼록한 부분인 용천혈에 집중하세요. 이 부위는 신장과 방광경락의 시작점으로 전신의 기혈순환에 매우 중요합니다. 압력은 통증이 없는 선에서 적당히 세게 주는 것이 좋습니다. 각 발당 이, 삼 분씩 총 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마사지가 끝나면 따뜻한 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체온이 유지되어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기 때문입니다. 팔십오 세 이니경 씨는 이 방법으로 큰 변화를 경험하신 분입니다. 불면증과 만성피로로 고생하시다가 삼 주 만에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고 전반적인 컨디션도 좋아지셨죠. 마치 이십 년은 젊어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며 매일 열심히 관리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거나 심한 부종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셔야 합니다. 또한 발에 상처나 염증이 있을 때는 완치 후 시작하세요. 너무 강한 자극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편안한 강도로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효과를 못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 이 주 이상 꾸준히 하시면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환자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한 달 이내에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발 반사구와 우리 몸의 연결 원리입니다. 현대의학의 관점에서 보면 발바닥의 신경 말단은 척수를 통해 뇌로 연결되고 이는 다시 전신의 자율신경계와 상호작용합니다. 특히 발바닥의 용천혈 부위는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 전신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제가 특별히 바세린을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세린은 피부 깊숙이 침투하지 않으면서도 표면에서 완벽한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이는 마사지 시 발생하는 마찰을 최적화하고 피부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게다가 자극이 거의 없어 민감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 실제로 팔십이 세 정미영 할머니의 경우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당뇨로 인한 말초신경병증으로 발이 항상 저리고 불편하셨는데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이 관리법을 시작하셨어요. 삼 주 만에 발의 감각이 훨씬 좋아졌고 수면의 질도 개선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처음엔 그저 발 마사지라고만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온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어요. 마치 전신의 에너지가 순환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발 반사구 자극이 단순히 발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신의 경락과 신경계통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적절한 자극은 전반적인 건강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노화로 인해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신경 전달이 둔화되는데 발 반사구 관리는 이러한 노화의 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보완적인 습관이 필요합니다. 우선 하루 물 일 점 오에서 이 리터를 꾸준히 마셔주세요. 수분 섭취는 노폐물 배출과 혈액순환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간단한 발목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좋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발목을 위아래로 굽혔다 펴기를 이십 회 정도 하세요. 이는 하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발 반사구 자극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해야 효과가 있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이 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삼 개월 이상 지속하면 더욱 뚜렷한 효과를 보실 수 있죠. 다른 마사지 오일은 안 되나요? 물론 다른 오일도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바세린이 가장 경제적이고 안전하며 효과도 확실합니다. 특히 피부 트러블의 위험이 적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방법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일 밤 취침 전 오 분의 투자, 따뜻한 물로 발 씻기, 바세린으로 부드러운 마사지, 특히 용천혈 중심의 지압, 따뜻한 양말 착용, 충분한 수분 섭취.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지만 제 나이가 되어보니 깨달았습니다. 건강관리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이런 작은 습관의 누적이라는 것을요. 여러분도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 주 후 어떤 변화가 있는지 꼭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좋은 건강 습관은 일상의 모든 것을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구십일 세가 되어서도 매일 진료를 할 수 있는 것도 이런 간단한 관리법 덕분입니다. 그동안의 임상 경험을 통해 한 가지 확실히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발 반사구 관리는 이러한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발 마사지일 뿐인데 정말 그렇게 효과가 있을까? 처음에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수천 명의 환자들의 변화를 직접 목격하면서 이 방법의 효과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더뎌지고 신진대사가 둔화됩니다. 하지만 이 간단한 관리만으로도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마치 녹슨 기계에 기름을 치는 것처럼 우리 몸의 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얼마 전 만난 팔십구 세 장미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십오 년 동안 만성 요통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며 진통제로 버티라고만 하셨죠. 그런데 발 반사구 관리를 시작하신 지 한 달 만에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이제는 아침마다 가벼운 산책도 즐기신다고 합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불면증 때문에 수면제를 복용하다가 이 관리법으로 자연스러운 수면을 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건강관리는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구십일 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발 반사구 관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하지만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매일매일의 관심과 노력이 쌓여 그렇다면 이 놀라운 효과의 과학적 원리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발바닥에는 칠천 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있습니다. 이 신경들은 마치 도시의 지하철망처럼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되어 있죠. 특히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은 전신의 에너지 순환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바세린이 이 과정에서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형성하여 마사지 시 발생하는 마찰을 최적화하고 피부의 수분을 유지해줍니다. 이는 마치 자동차 엔진에 윤활유를 공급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실제로 발 반사구 자극이 전신에 미치는 영향은 현대의학에서도 점차 입증되고 있습니다. 씨티스캔 연구에 따르면 특정 발 반사점을 자극할 때 해당 장기의 혈류량이 증가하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취침 전 발을 삼십팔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십 분간 담그세요. 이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근육을 이완시켜 마사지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발을 부드럽게 말린 후 콩알 크기의 바세린을 발바닥 전체에 골고루 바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중앙부터 시작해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특히 발바닥 앞쪽의 볼록한 부분인 용천혈에 집중합니다. 각 발당 이, 삼 분씩 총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당뇨병이나 심한 부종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셔야 합니다. 또한 발에 상처나 염증이 있을 때는 완치 후 시작하세요. 너무 강한 자극은 피하고 편안한 강도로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를 높이기 위한 추가 팁을 드리자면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시고 가벼운 발목 운동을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마사지 후에는 반드시 따뜻한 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체온 유지가 혈액순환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발 반사구 관리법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몇 가지 보완적인 생활 습관이 필요합니다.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일, 사백이 리터의 물을 규칙적으로 마셔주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간단한 발목 운동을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발목을 위아래로 굽혔다 펴는 동작을 이십 회 정도 반복하세요. 이는 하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발 반사구 자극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셋째, 발 반사구 마사지 후에는 반드시 따뜻한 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체온이 유지되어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둔화되기 쉬운 노년층에게는 더욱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해야 효과가 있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이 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삼 개월 이상 지속하면 더욱 뚜렷한 효과를 보실 수 있죠. 다른 마사지 오일은 안 되나요? 물론 다른 오일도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바세린이 가장 경제적이고 안전하며 효과도 확실합니다. 특히 피부 트러블의 위험이 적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방법의 놀라운 점은 단순히 발의 통증이나 피로 해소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수면의 질 개선, 소화 기능 향상, 스트레스 감소 등 다양한 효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당뇨병이나 심한 부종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하셔야 합니다. 또한 발에 상처나 염증이 있을 때는 완치 후 시작하세요. 발 반사구 관리는 현대의학과 전통의학의 지혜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전해져 온 이 방법이 현대 과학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이 방법을 의심스러워하셨습니다. 그냥 발 마사지인데 그렇게 효과가 있을까요? 하고 물으시죠. 하지만 실제로 시도해보신 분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칠십오 세 정준호 씨의 경우를 보면 그는 십오 년 동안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수면제에 의존하다 보니 낮에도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졌죠. 발 반사구 관리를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고 이제는 수면제 없이도 편안한 숙면을 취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신경계통의 균형입니다. 발바닥의 반사구를 자극하면 자율신경계가 안정되고 이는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몸의 시계를 다시 맞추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자연스러운 관리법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발 반사구 관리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생활 습관도 함께 개선하시면 좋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수면, 그리고 가벼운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걷기는 발 반사구 자극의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저는 사십 년이 넘는 임상 경험을 통해 한 가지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발 반사구 관리는 이러한 자연 치유력을 끌어올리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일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놀라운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변화는 항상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일 밤 발을 깨끗이 씻고 바세린을 바른 후 오 분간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특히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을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관리하시면 됩니다. 발 반사구 관리는 현대의학과 전통의학의 지혜가 조화롭게 만나는 치료법입니다. 씨티스캔 연구에서도 발 반사점 자극이 해당 장기의 혈류량을 증가시킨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팔십삼 세 박영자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그분은 이십 년 넘게 불면증과 만성피로로 고생하셨는데 발 반사구 관리를 시작하신 지 한 달 만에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제는 새벽까지 뒤척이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워요. 라고 말씀하셨죠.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생활 수칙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첫째, 하루 일 점 오, 이 리터의 물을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분은 노폐물 배출과 혈액순환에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가벼운 발목 운동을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앉은 자세에서 발목을 위아래로 굽혔다 펴는 동작을 이십 회 정도 반복하세요. 이는 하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발 반사구 자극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셋째, 마사지 후에는 반드시 따뜻한 양말을 신고 주무세요. 체온이 유지되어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반사구 자극의 효과가 지속됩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많은 치료법이 개발되었지만 때로는 이런 자연스러운 관리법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에는 그냥 발 마사지인데 그렇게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경험해보신 분들은 놀라운 변화를 보고하십니다. 칠십칠 세 김철수 씨의 경우 만성 요통으로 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치료로는 일시적인 효과만 있었죠. 그러나 발 반사구 관리를 시작하신 후 통증이 크게 감소했고 이제는 손주들과 함께 공원도 산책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발 반사구 관리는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고 전신의 순환을 개선하는 종합적인 건강관리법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자연스러운 관리의 중요성은